사사기 오 장 말씀은 어, 드보라의 노래입니다. 노래. 노래하는 것은 즐거울 때도 노래할 수 있고 슬플 때도 노래할 수 있는데 항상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노래하라, 찬송하라 라고 말씀을 하죠. 성경에 보면 이렇게 노래하였던 유명한 그런 노래들이 있습니다. 홍해를 거르고 나서 건너고 나서 너무너무 기뻐서 미리암, 모세의 누리였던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였던 장면들 굉장히 유명하죠, 맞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드보라가 노래하고 찬송하였던 장면들, 또 한나가 오랫동안 이렇게 아이가 없어서 박해를 받다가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셔서 너무나도 기쁨이 있어서 이렇게 노래하고 찬송하였던 그런 다양한 노래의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 노래는 굉장히 기적을 많이 일으키죠. 예. 오늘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제 육이오 사변 당시 가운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이제 인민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인민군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 사상으로 갑자기 무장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대로 살려두지 아니하고 죽이는 그런 경우들, 그 당의 지령이 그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민군이 한 청년을 잡아서 너에게 소원이 무엇인가? 어, 소원이 무엇인가? 이렇게 마지막 소원이 무엇인가? 내 마지막 소원, 소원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다. 사실 그, 갑자기 그런 말이 어떻게 나옵니까? 그런데 늘 평소에, 평소에 신앙의 무장을 늘 가까이 하고 있는 게 항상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된다. 마지막 순간에 너 소원이 무엇인가? 살려주세요. 사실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부끄럽다는 그런 개념들보다는 지금 죽어야 되는 입장 가운데서 어떻게 신앙을 지키면서 죽을 수 있을까? 늘 평소에 그것을 무장을 해야 되는데 그 청년은 찬송을 하게 해달라. 그래서 오늘 불렀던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총칼 앞에서 이제 그 찬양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 담대하게. 근데 그 찬송을 부를 때 많은 생각들이 지나갈 것 아니에요. 근데 찬송은 집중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고 우리가 나아갈 그 길들이 집중하게. 그 찬송의 힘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단순한 힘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붙잡아주는 그런 힘뿐만 아니라 이 찬송을 마지막 순간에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총성이 들립니다. 그 총성은 무엇입니까? 그 찬송을 부르면서 그 찬송이 자기 자신도 붙잡아주는 힘이 되기도 하고 그 찬송이 다른 사람의 영향력을 끼칩니다. 그 총성은 바로 옆에 있는 인민군, 그 인민군 옆에 있는 또 다른 동료 인민군이 그 인민군을 쏘아서 그 자리에서 쏘아서 죽입니다. 사실 알고 보니까 총을 쏘았던 그 인민군은 장로님 아들이었습니다. 어릴 적에 신앙했어요. 어쩔 수 없이 인민군에 끌려가게 되었고, 그리고 자기도 살다 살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 인민군 옷을 입고 총을 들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막 죽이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하는데 그 찬송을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깰지어다, 노래할지어다. 이 드보라가 이야기한 시를, 시를 지었거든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노래, 노래하라, 바락이여 일어나라, 이런 어떤 내용들인데 찬송은 사람을 일으킵니다. 말씀, 곡조 있는 찬송, 곡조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이, 그 말씀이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요. 사람으로 하여금 일어나게 만들고 정신을 차리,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것인가? 죄 가운데 빠지더라도 그 찬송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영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길들을 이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비추게 됩니다. 여러분, 찬송은 기적을 낳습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찬송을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불가능한 일일 것 같지만 그 순간에서 우리가 찬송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해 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회를 개척할 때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 그 여인을 만났을 때 용기가 나고 그 여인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생기죠. 그 마음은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 사도 바울 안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예수의 이름을 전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전하니까 그 여인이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 속에 그 여인을 붙잡고 있던 귀신과 악령이 그 여인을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죠. 사람의 영이, 영이 오랫동안 압제하고 있는 그 영이, 귀신의 영이 그 여인에서 떠나게 될 때 힘이 풀리게 되든지 아니면 거품을 물게 되든지 그런 실제적인 현상이 있습니다. 영적인 세력이 오랫동안 압제하다가 떠나갈 때 힘이 풀리든지, 근데 그게 죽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상황을 굉장히 당혹스럽게 여기는데 거품을 물든지, 그리고 잠시 물을 축이고 이불을 덮어주고 옆에서 찬송을 불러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어느 순간 사람들은 내가 눈 떠 있을 때 그것이 정리되는지를 보고 싶어 하는데 눈이 안 떠여요. 한 두세 시간 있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 일어나가지고 혼자서 뭐 청소도 하기도 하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살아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정신을 차리게 되는데, 사도 바울 안에 있는 예수님이 그 악령을 몰아내고, 그 사람들이 보면 아, 사도 바울은 영권이 있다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예수님이 그 여인의, 여인을 붙잡고 있던 귀신을 이렇게 몰아내는 거거든요. 예수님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압제받고 억압을 받는 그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해방을 주시고 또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 강력한 능력이 있으시죠. 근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좋은, 좋아야 되잖아요. 예수 믿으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순간적인 어떤, 어, 압박과 고통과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 믿다가 떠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잘 참아야 돼. 인내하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일들을 행하고 나서 사람들이 박수를 쳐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가장 그 일들을 기뻐해야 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그 여인의 몸종이 있었습니다. 몸종의 주인이, 주인이 사실은 귀신이 악신에 들려서 귀신이, 귀신이 점을 치게 하거든요. 그 사람을 계속해서 영향력을 끼칩니다. 악령도 영향을 끼칩니다. 점치니까 사람들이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점괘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이 사람의 주인이 더 이상하죠. 이렇게 영하고 손잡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인들이 돈 때문에 자꾸 손을 잡아요. 그 영향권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귀신과 손잡고 있으니까 귀신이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계속 격려하고 칭찬하는 일들, 이 악한 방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일들은 이 여인이 끊임없이 속박당하도록, 끊임없이 압제를 당하도록 허용하는 것, 것이잖아요. 근데 이 일들이 깨어지게 되니까 주인이 돈을 벌었는데 이 여인에게서 돈을 버는 일들이 그치게 되니까 사도 바울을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방해하고 감옥에다가 집어 넣어버리게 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잘했는데도 위기를 맞게 되고 감옥에 가졌을 때 하나님, 내가 너무 요란하게 신앙생활을 하나, 다른 교회처럼 그냥 다른 목사들처럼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생활하는 것이 좀 좋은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냥 입 닫고 살아야 되겠다. 근데 입을 닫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도 상황을 보면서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사도 바울은 그 위기를 어떻게 이겨냈는가? 그 감옥 속에서도 뭐 했습니까? 찬송을 했습니다. 입을 열었습니다. 막 혈기를 거품을 물면서 욕을 하고 하나님 비방한 것이 아니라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이렇게 고요하게 성품으로 찬송을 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그 감옥을 지키고 있던 간수가, 간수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또 옥토가 열리게 되고, 찬송은 옥문을 열어버립니다. 쇠고랑을 열어버립니다. 하나님의 강력하고 급한 하나님의 바람을 몰고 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킵니다. 그 자신의, 그 자신의 두려움도 그 찬송은 어, 물리치게 되고 하나님의 샬롬과 평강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 찬송은 위기의 순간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드보라가 찬송을 하였죠. 이 찬송은 승리의 순간에도 찬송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사도 바울에게서 해방을 받았던 그 여인은 오랫동안 귀신에 의해서 압제를 받았지만은도 이 이스라엘 나라의 민족 전체 나라는 이십 년 동안 가나안 하솔을 다스리는 이 야빈에게서 이십 년 동안 뭘 당했습니까? 압제를 당했습니다. 압제를 당했던 그 근원은 바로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철병거 때문에 압제를 당해요. 사람이 돈 때문에 그냥 시달려요. 철병거 하나 만들려고, 그거 있으면 이게 무기거든요. 이것 있으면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거 믿고 설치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거 하나님 나중에는 무용지물을 만들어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이십 년 동안 압제를 당했으니까, 고통 가운데 있으니까 사사기의 구조가 배도하고 배진구라 그랬잖아요. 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팔아버려요. 어떤 때는 메소포타미아 구산 리사다임에게 팔아버리고, 어떤 사람은 모압 왕 에글론에게 팔아버리고, 또 오늘 이 상황 가운데서는 이 하솔 왕 야빈에게 이십 년 동안 팔아버려요. 오랫동안 방치해버립니다. 그럼 이렇게 여우도 말 안 듣는 여우, 늑대, 그 뭡니까? 혈기가 많은 그런 동물들도 어떻게 합니까? 사람 만들려고 하면 굴에다가 처박아 넣어버려야 됩니다. 물도 안 주고. 그러면 온순하게 길들여지면 온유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야생마 같이 날뛰어도 먹는 거 빼버리고 물 안 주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모세도 자기 힘, 힘 세지 않습니까? 광야에 쳐넣어버립니다. 그것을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져요.
길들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십 년 동안 가나안 땅에 팔아버립니다. 그러니까 길들여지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찬송합니다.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찾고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고 말씀이 들어올 때 말씀이 계속해서 사람을 만듭니다. 온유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찬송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게 만들죠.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는 됐다라고 하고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구원자를 보내주고 사사를 보내주고 선지자를 보내주고 궁극적으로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십니다. 그 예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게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둠의 끈들, 사슬의 끈들이 끊어지게 되는 실질적 영적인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죠. 병거가 한 대도 없는데 철병거 구백 대를 갖춘 나라와 여러분 싸움을 합니다. 우리 어제 본문 사사기 사 장 가운데는 어떻게 이겼는지 잘 안 나오죠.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특별히 사, 사사기 사 절, 오 장 사 절 그리고 오 장 사 절과 또 오 장 이십일 절 내용 가운데 보면 그 힌트가 나와요. 우리 오 장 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이 찬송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땅은 여러분 그 화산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현무암 같은 화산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이 순간적으로 잘 빠집니다. 근데 그, 근데 갑자기 폭우가 확 내려버리면 물이 넘쳐나는 어떤 상황인데 그, 그 상황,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볼산으로 내려오게 하시고 그 시스라의 군대가 이 강가에서, 기손강에서 모이게 해서 전쟁을 치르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비를, 하늘의 구름을 순간적으로 모이게 만들어 가지고 비를 순간 내려보니까 그 마른 땅, 철병거가 지나다닐 수 있는 이 아스팔트에서 다니는 철병거처럼 돼 있는 그 와디, 그 기손강이 마른 땅이거든 평소에는. 근데 그 땅이 갑자기 오 분이 안 되어서 범람을 하게 되니까 자기가 의지하고 힘이라고 여기던 그 철병거가 순식간에 무용지물이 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더불어 하는 노래하는 것이죠. 우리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십일 절과 십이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 오늘 말씀의 제목을 깰지어다 노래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영이 깨어나야 돼. 영이 깨어나야 되고 하나님 일들을 봐. 영이 깨어나야지 사람이 위축되지 않을 수 있고 계속 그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셉, 다니엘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깨어 있었기 때문에. 상황의 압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엘리사, 엘리사 수많은 아람의 군대들이 진치고 둘러쳤을 때 기가 안 눌렸습니다. 눌리면 안 돼요. 왜 어떻게 눌리지 않았어요? 늘 깨어 있어야 돼요. 늘 찬송하고 있어요. 늘 말씀이 붙잡혀 있어야지 눌리지 않고 영이 위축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며 또 일어나야 되는데요. 근데 오늘 말씀 이 드보라의 찬송이 내일까지도 이어지는데요. 오늘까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집중하고자 하는 내용들은 위기의 순간에도 기도해야 되고 찬송해야 되고 승리의 순간에도 찬송해야 되고 찬송 안에 하나님의 도우심 힌트들을 우리가 또 살피고 있고 또 중요한 내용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오늘 이 내용까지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데 드보라를 통해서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락, 이런 바락은 군대거든요. 군대 장관이거든요. 장군이에요. 장군을 하나님께서 깨우셨지 않습니까? 근데 장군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바락이 일만 명의 이스라엘 군대들을 모으고 싸우게 했는데 왜 일만 명일까요? 여러분, 이 성경은 실제적인 상황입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함께 싸우러 가십시다. 이것이 나라를 구하는, 이것이 여러분의 가정을 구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맞는 일인데 이 말을 듣고도 참여하는 사람이 있고요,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좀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말씀 굉장히 실제적이고 세부적입니다. 디테일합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이 드보라에게, 드보라가 바락을 깨우고 바락이 그 말씀에 힘을 얻고 백성들에게 나아가죠. 백성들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 전쟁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이 바락이거든요. 근데 바락과 드보라의 메시지를 듣고 전쟁에 참여한 이스라엘의 백성들, 사실 그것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따집니다, 여러분. 이 신앙 굉장히 두리뭉실한 것 아닙니다. 절대로 똑같지 않습니다. 나중에 행위대로 심판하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런 증거들이 오늘날에도 나타납니다. 계속 이 대화를 하는 거죠. 안 눌립니다. 하나님의 성 안에 들어갈 성도들은 눌리지 않습니다. 깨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현장까지 들어갑니다. 영적인 전쟁을 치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사람들을 깨웁니다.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십일 절 활 쏘는 자들이 쭉 나오고요. 십일 절 맨 끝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어디에 내려갑니까? 성문에 내려갑니다. 왜 성문에 내려갑니까? 싸우려고요. 우리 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여호와께서도 내려오셨는데 사람들이 안 내려옵니다. 예수님도 내려오셔서 마귀와 싸우려고 내려오셨는데 사람들이 안 일어납니다. 계속 침상에서 뒹굴고 있습니다. 침상에서 뒹구는 자들을 하나님 나중에 구별하십니다. 쭉정이들 구별하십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누가 내려왔는가? 우리 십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잇사갈의 방백들, 여러분 시적으로 다 표현하는데 세부적으로 다 놓습니다. 잇사갈의 하나님의 지도자들, 잇사갈의 장로들, 지도자들 그 말씀을 듣고 반응합니다. 내려옵니다. 장로들 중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고 안 내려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분자 중에서 내려오는 사람이 있고 안 내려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다 드러냅니다. 십육 절에도 보시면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분명하게 들었거든요. 목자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피리 누가 왜 부릅니까? 이 소리 듣고 움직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 그 소리 듣고 큰 결심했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십칠 절 한번 보세요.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었지만, 길르앗은 요단강 그쪽에서 분명히 소리를 듣고도 안 움직인다는 것 아닙니까? 핑계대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많다라고 안 움직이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것을 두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 짓는데 눈이 팔려가지고 말씀 듣고 순종하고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사기에서도 이런 내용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 배에 뭐 분명하게 소리를 듣고 피리 부는 소리를 들었는데 단은 왜 꼼짝 달싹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아셀은 해변에 앉아가지고 자기 항만에 거주한다. 아셀 지파는 왜 꼼짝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십팔 절 한번 읽고 오늘 십팔 절까지 읽었죠. 우리 같이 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않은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리하였도다. 스불론은 생명 걸고 움직였다는 것이죠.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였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말씀 듣고 피리 부는 소리 듣고 나팔, 나팔 왜 부는 줄 아십니까? 찬양 가운데 나팔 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팔수들은 단순하게 그 나팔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나팔은 하나님께서 내가 나팔 불게 하는 것, 빵빠레 불게 하는 것, 트롬본 불게 하는 것, 뭐 이런 나팔을 불게 하는 것, 거기 그 자체에 내 영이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천사장의 나팔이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을 깨우는 데 쓰임받아야 됩니다. 단순하게 감정적으로 그냥 아, 좋은 그냥 눈 감고 감정이 들어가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팔을 불고 피리를 불 때는 전쟁에 참여하라는 거거든요. 깨어나라는 겁니다. 하나님 일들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헌신하는 사람이 있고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헌신자들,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는 것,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빠져있는 비참여 그룹들, 이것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영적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실제로 몸까지 움직여서 복음을 전한 상황 가운데 가서 참여하지 않은 그 그룹들을 비, 비참여 그룹들을 참여하는 그룹들을 만드는 일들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말씀이고 기도고 찬송이고 복음 전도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기 때도 찬송하시고 승리할 때도 찬송하시고, 근데 찬송이 무섭습니다. 그 안에 가만히 보면 구분 다 짓습니다. 여러분, 두리뭉 절대로 말씀은 세밀한 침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 어느 정도 깨닫고 뭐 너무나 세밀한 침을 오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주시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를 해부하게 만듭니다. 세밀하게 나누어요. 칼로 나누어요. 왜 너는 이렇게 안 했느냐? 그리고 말씀을 분명히 듣고도, 피리 부는 소리를 듣고도 왜 참여 안 했느냐? 왜 헌신 안 했느냐? 지금이라도 헌신해라. 생명을 걸어라. 그래 하나님의 성에 들어간다. 이것이 사사기의 말씀이고 마태복음의 말씀이고 사도행전의 말씀이고 계시록의 말씀, 다 연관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우선 찬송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계속해서 찬송을 하고, 찬송하면 우리 영이 깨어납니다. 다른 사람들도 깨웁니다. 일하면서 찬송하십시오. 하늘 가는 밝은 게 계속 찬송해 영적으로 무장하시고, 마귀가 들어올 수 있는 출입구를 끊임없이 차단하시고, 다른 영혼들도 깨우시고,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편에 서야겠다라고 하는 다짐으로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고단하고 피곤한 하루지만 하나님 믿음으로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침상에 머물고 있지만은 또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육을 깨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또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 드보라의 찬송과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위기의 순간 가운데 찬송하게 해주시고 승리의 순간 가운데 찬송하게 해주시고 찬송의 내용들을 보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이 들어있으며 하나님의 격려가 들어있으며 하나님의 거룩과 나눔이 들어있는 걸 보게 됩니다. 늘 깨어있게 해주시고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노래하라 노래하라, 깰지어다 노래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깨고 잠자는 영혼들을 깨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